누가 이 세상과 염라계와 천상계를 정복할 것인가? 누가 훌륭하게 설법된 진리의 말씀을 모을 것인가? 마치 솜씨 좋은 이가 예쁜 꽃을 찾아 꾸미듯 할 것인가? 불교의 수도자는 이 세상과 염라계와 천상계를 정복할 수 있다. 그 수도자는 훌륭하게 설법된 진리의 말씀을 모을 수 있다. 마치 솜씨 좋은 사람이 예쁜 꽃을 찾아 꾸미듯 하리. 이 몸은 늘 거품 같고 아지랑이 같은 줄 깨달은 이는 악마의 꽃 화살을 끊어버리고 지옥의 염라왕과 만나지 않는 세계에 이르리라. 꽃을 꺾는 일에만 마음이 쏠려 애욕에 묻힌 사람은 죽음의 신이 앗아간다. 마치 잠자는 마을을 홍수가 휩쓸어 가듯 꽃만을 꺾고 마음에 집착을 가지며 애욕에 지칠 줄 모르는 이는 죽음의 마귀가 정복하리라. 벌이 꽃과 향내와 빛깔을 다치게 하지 않고 단꿀을 따가듯이 성자는 마을에서 탁발을 해야 한다. 남의 잘못을 보지 말라. 남이 한 일, 하지 않은 일을 보지 말라. 내가 저지른 것과 하지 않은 것만을 보라. 사랑스럽고 색깔이 아름다울지라도 향기가 없는 꽃처럼 실천이 따르지 않는 훌륭한 말은 효과가 없으리라. 사랑스럽고 색깔이 아름답고 향기 짙은 꽃처럼 실천이 따른 훌륭한 말은 효과가 있으리라. 쌓아 올린 꽃 무더기에서 꽃다발을 만들 수 있는 것처럼 사람으로 태어났다면 착한 일을 많이 해야 하리라. 꽃 향기는 바람을 거스르지 못한다. 찬다라, 타가라, 발리카의 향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착한 사람의 향기는 바람을 거슬러 흘러가고 바른 사람은 모든 방향에 향기를 뿌리리라. 찬다라, 타가라, 푸른 연꽃, 바시티 따위 많은 향이 있을지라도 개의 향이 가장 뛰어난 것이다.
타가라나 찬다나의 향기는 미미한 것이다. 계를 지키는 이의 향기는 토할 나위 없는 것으로서 신들에게까지도 번지어간다. 계를 다 지키고 부지런하고 바른 지혜로 해탈한 사람은 마왕도 가까이 할 수 없다. 큰 길가에 버려진 쓰레기의 산더미 속에서도 향기 짙은 아름다운 연꽃이 피어오르듯 쓰레기처럼 눈먼 중생 가운데 있으면서 바로 깨친 이의 제자는 예지로서 찬란하게 빛나리라. 잠 못 이루는 이에게 밤은 길고 지쳐있는 자에겐 지척도 천리다. 바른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에게 윤회는 길다. 자기보다 훌륭하거나 비슷한 이를 만나 길을 갈 수 없거든 차라리 혼자서 길을 가라. 어리석은 자와는 길벗이 되지 말라. 어리석은 사람은 이 아이는 내 아들이다. 또는 내게는 재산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번민한다. 벌써 자신조차 제 것이 못 되는데 어찌 아들이나 재산을 제 것이라 할 것인가. 어리석은 자가 스스로 어리석은 줄 알고 있다면 그만큼은 어진이인 것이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가 스스로 슬기롭다고 생각한다면 그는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다. 어리석은 자가 한평생 어진 이를 섬기더라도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것은 마치 숟가락이 국 맛을 모르는 것 같으리. 지혜 있는 이는 한순간이나마 어진 이를 섬긴다면 곧 진리를 깨닫기를 마치 혀가 국 맛을 알듯이 깨달으리. 지혜가 없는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를 원수처럼 대하여 행동한다. 괴로운 결과를 부를 몹쓸 행실을 하면서 행동한 뒤에 뉘우치거나 눈물을 흘려 울면서 그 대가를 받는다. 이런 행실은 훌륭하게 이루어졌다고 할 수 없다. 행위한 뒤에 뉘우치지도 않고 즐거워하고 반갑게 그 대가를 받게 되는 행실은 훌륭하게 이루어졌다고 할 수 있다.
어리석은 자는 악도 그 과보가 생기기 전에는 그것을 꿀같이 달콤하게 생각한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는 악의 과보가 생기면 그때에야 괴로움을 맛본다. 어리석은 사람은 가령 몇 달을 쿠사풀을 놓아 적은 음식을 먹는 고행을 하더라도 진리를 생각하는 사람의 십육분의 일만큼도 값어치가 없다. 나쁜 행실을 해도 새로 짠 우유처럼 곧 굳어지지 않는다. 재로 덮인 불씨처럼 타면서 어리석은 자를 따른다. 어리석은 자에게 지혜가 생겨도 마침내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 지혜는 도리어 그의 머리를 부수면서 그의 행운을 좀먹는다. 어리석은 사람은 헛된 명성을 바란다. 수도자들 가운데는 윗자리를, 승단 안에서는 다스리는 권력을, 다른 집에 있어서는 공양을 바란다. 집에 있는 이나 집 떠난 이나 이것을 한 것은 나라고 생각하라. 그들은 해야 할 일이든 하지 말아야 할 일이든 무엇이나 내 마음을 따라야 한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자의 생각이요. 욕심과 교만은 점점 커져만 가리라. 하나는 이익으로 인도하는 길이요. 하나는 열반으로 인도하는 길이다. 부처님의 제자인 수도승은 이치를 깨닫고 남의 존경을 기뻐하지 말라. 외로운 길 걷기에 한결같으라. 잘못과 죄를 가르쳐주고 꾸짖는 슬기로운 이를 만났으면 그와 사귀어라. 마치 감추어진 보배를 가르쳐주는 이를 대하듯 하라. 그와 사귀면 이익이 있을 뿐 손해는 없으리니. 계를 지켜라. 가르쳐라. 그리고 부당한 것을 피하라. 이런 이를 선한 이는 사랑하고 악한 이는 미워하리라. 나쁜 친구와 사귀지 말라. 저속한 사람과도 사귀지 말라. 착한 법과 사귀고 가장 훌륭한 사람과 사귀어라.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은 맑은 마음으로 잘 자리라. 어진이는 언제나 성인들이 말씀한 진리를 즐긴다. 운하의 기사는 물을 끌어들이고 활쟁이는 화살을 곧게 만든다. 목수는 나무를 곧게 다듬고 어진이는 자신을 제어한다. 굳은 바위가 바람에 끄떡 않는 것처럼 어진이는 비방과 칭찬의 소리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깊은 못이 고요하고 맑은 것처럼 어진이는 진리를 듣고 마음이 깨끗해진다.
착한 사람들은 모든 것에서 욕망을 버리고 쾌락을 구하여 헛수고를 않는다. 어진이는 즐거움을 만나나 괴로움을 만나나 흔들리는 기색이 없다. 나를 위하거나 남을 위해서 아들이나 재산이나 토지를 원하지 말라. 계명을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바른 사람이 되라. 사람들 가운데서 피안에 이른 이는 아주 적다. 거의 이편 강가에서 서성거릴 뿐이다. 진리가 바로 전해졌을 때 그 이치를 따라간 사람은 피안에 이르리라. 생사의 세계는 몹시 넘기 어려운 것이다. 어진이는 악을 버리고 선을 닦아야 하리. 집을 나와 집 떠나고 외롭고 쾌락이 없는 곳으로 노방의 약을 구하라. 어진이는 욕망을 버리고 한 푼도 가지지 말라. 마음의 더러움을 씻고 자신을 깨끗하게 하라. 깨달음을 얻기 위한 방법으로 마음을 바르게 수양하고 집착을 끄는 다음 소유욕을 버리고 기뻐하며 번뇌를 다 없애어 빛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열반에 들어간 것이다.